이십일 세기에 전 세계적인 원전 사고가 일어나면서 지구는 완전한 폐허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백오십 년 후 지하시설인 엔드존으로 대피해 있던 생존자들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오게 되었죠. 이제 저는 이들과 함께 고장난 버스를 거점으로 문명을 재건해야 하는 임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일 일차 정착지를 건설하기 위해선 우선 자원이 필요했습니다. 일단은 주변의 고철 더미들로부터 고철을 수집하는 작업이 이루어졌고요. 나머지 인원들은 도끼를 들고 벌목에 나섰습니다. 이 고철과 목재는 정착지를 재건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자원이 될 것이었죠. 삼 일차 첫째 날에 수집한 자원을 가지고 물탱크를 만들어서 호수의 물을 퍼다가 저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인근 호수는 방사능에 오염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상태였죠. 물론 방사능 오염은 언제라도 확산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 일차 이제 고장난 버스 생활을 청산하기 위해 가장 기초적인 주거시설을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주택의 종류로는 집과 대피소가 있었는데 오직 집에서만 주민들이 아이를 낳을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인구를 빠르게 늘려야 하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대피소보다는 집 위주로 건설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칠 일차 비축된 식량이 점점 고갈되면서 지속적인 식량 수급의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일단 정착지에 밭을 만들어 농사를 짓기 시작했고요. 현재 씨앗을 갖고 있는 콩과 애호박을 중점적으로 농사짓게 되었습니다. 팔 일차 정착지에 재활용장이라는 시설을 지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이 재활용장은 고철을 재활용해서 금속과 플라스틱 등의 자원을 얻을 수 있는 시설이었는데요. 주변의 폐허에서 고철을 쉽게 수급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재활용장의 가치는 꽤나 높은 것이었죠. 앞으로 방독면 제작과 시설 건설에 필요한 자원을 이 재활용장을 통해서 얻게 될 것이었습니다. 십오 일차 정착지에 학교 시설이 들어섰습니다. 새로이 태어난 아이들은 학교에 등교해서 작업 능력을 올리는 기술을 배우게 되었고요. 학교 옆에는 목장을 지어서 인근의 버팔로들을 잡아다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버팔로를 통해 얻는 우유는 좋은 식량 옵션이 될 것이었죠. 이십이 일차 정착지의 물탱크는 급수탑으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고 우물시설이 도입되었습니다. 우물은 인력이라는 친환경 전력을 사용했는데 사람이 들어가서 자전거 페달을 밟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물은 방사능이나 가뭄 걱정이 없었기 때문에 가장 안정적인 물 공급원이라 할 수 있었죠. 이십삼 일차 정착지의 재활용장이 본격적인 생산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주로 방독면과 도구 생산을 위해 천과 금속을 얻는 작업이 이루어졌고요. 가용한 인원들이 모두 투입되어 분주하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주민의 수가 오십 명을 넘어서게 되면서 방독면과 도구의 수가 급격하게 늘어나는 시점이었습니다. 삼십칠 일차 정착지에는 만남의 장이라는 시설이 들어섰습니다. 말이 만남의 장이지 사실은 법령을 선포하는 시설이었고요. 우선적으로 출산을 제한하는 법령이 선포되었습니다. 인구가 어느새 팔십삼 명까지 늘어서 각종 자원에 대한 수요를 당장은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이었습니다.
삼십구 일차 재활용장에서는 이제 전자장치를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허름한 비주얼을 고려해볼 때 생산이 아니라 뜯어낸다고 보는 게 맞는 것이었지만요. 어쨌든 이리하여 정착지에 보다 고급 자원이 쓰이는 시설을 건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십오 일차 정착지에는 새로이 의료시설이 들어섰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역병이 도는 일이 잦아졌기 때문에 의료시설의 역할이 정말 중요해졌고요. 역병은 한 번 돌 때마다 인구수가 반토막이 날 정도로 무시무시한 재해 중 하나였습니다. 완벽하게 막아낼 수는 없을지언정 최선을 다해 대응할 필요가 있었죠. 육십일 일차 정착지에 빗물 채집기라는 시설을 설치해줬습니다. 빗물 채집기는 비가 올 때 물을 확보할 수 있는 장치였는데요. 게다가 가동 인원이 필요치 않다는 장점이 있었죠. 물은 식수 외에도 농사와 목축에도 필요했기 때문에 많이 확보할수록 든든한 자원이었습니다. 칠십오 일차 정착지에 제련소라는 시설이 들어섰습니다. 여기서 제련소는 재활용장처럼 고철을 통해 각종 자원을 얻을 수 있는 시설이었고요. 제련소 하나가 재활용장 네 개의 역할을 해냈기 때문에 효율이 무척 뛰어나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도구와 방독면 생산에도 탄력을 받게 되었죠. 팔십삼 일차 선술집을 오픈해서 주민들에게 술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주민의 만족도가 늘어날수록 아이를 더 많이 낳게 되는데 술을 공급하는 것도 한 방법이었죠. 선술집은 오픈 당일부터 많은 손님이 오가면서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팔십사 일차 정착지 바깥으로 파견된 원정대가 타 지역의 지하시설을 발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곳은 삼 개월 전부터 시스템이 정지해버렸는데 그럼에도 다섯 명의 생존자가 살아있는 것을 확인했죠. 이들은 버섯과 조류를 먹으면서 버틴 끝에 마침내 구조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팔십오 일차 정착지에서는 대대적인 집 재건축이 이뤄졌습니다. 기존의 간이주택을 보다 튼튼한 주택으로 바꾸는 작업이었죠. 새로운 집은 목재와 고철 외에도 플라스틱이 필요했는데 제련소 덕분에 재료는 충분히 수급이 되었습니다. 구십칠 일차 원정대는 어느 버려진 패스트푸드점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의 냉장 창고에서 식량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 놀랍게도 아직도 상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백오십 년이라는 시간을 버틴 방부제의 위력은 실로 어마어마한 것이었죠. 백 일차 정착지는 포장도로 공사로 매우 분주해졌습니다. 포장도로는 도시의 미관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주민들의 이동 속도를 빠르게 하는 효과도 있었죠. 주택의 리모델링 공사도 거의 마무리되면서 정착지의 미관은 한층 더 개선이 되었습니다. 백이 일차 그동안 정착지의 중심에 있었던 버스의 자리에는 시청 건물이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버스를 주민회관으로 사용해야 했던 걸 생각하면 장족의 발전이었죠. 하지만 이것이 새로운 문제의 시발점이 되리라는 것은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이름하여 민원지옥이 시작된 것이었죠. 백육 일차 시청에 비누를 만들어달라는 민원이 들어오면서 비누 연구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감 기한이 촉박해질 때까지 비누 연구는 마무리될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연구를 빨리 마치고 생산까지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백칠 일차 의료시설의 인력을 풀가동했음에도 불구하고 비누 생산량을 맞추는 데 실패했습니다. 민심이 떨어지는 것도 모자라서 창고까지 털어가는 악랄함을 보였죠. 시청으로 들어오는 주민들의 요구는 거절도 불가능했습니다. 무시하며 폭동이 일어나기 때문이었습니다. 백십삼 일차 정착지에 한 차례 가뭄이 지나가면서 물 보유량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스무 명의 인원이 긴급히 물을 확보하는 작업에 투입되었고요. 주기적으로 호수에 물이 말랐기 때문에 물이 있을 때 최대한 많이 저장해둘 필요가 있었습니다. 물이 떨어지면 농사도 중단되기 때문에 물이 식량보다도 더 중요한 자원이라고 할 수 있었죠. 백십사 일차 무역소를 건설하게 되면서 타 지역의 생존자들과 무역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Hi there. I'm Susan Melfi, meteorologist and flying saleswoman for a versatile number of, uh, versatilities.
상인들마다 주로 취급하는 자원이 달랐는데 이를 통해 부족한 자원을 메꿀 수 있었습니다.
I have a whole range of things your settlement can definitely make good use of.
가령 지속 확보가 가능한 물을 가지고 유한자원인 고철을 사오는 거래가 가능했던 것이죠.
Maybe we could do some business, huh?
게다가 기초자원들의 가격을 괜찮게 매겨줬기 때문에 무역은 정착지 운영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백십육 일차 정착지 농장에서 밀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이 밀은 맥주의 재료로 활용될 것이었는데요. 사실 맥주를 만들어달라는 민원이 들어오기 전에 선제적으로 대비한 것이었습니다. 민원이 들어오고 나서 생산 준비에 착수하게 되면 항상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이었죠. 백이십 일차 정착지 인구가 늘어나면서 새로운 주택단지를 건설하게 되었습니다. 인구 증가폭을 조절하기 위해서 출산이 불가능한 대피소 위주로 집을 늘려주기 시작했죠. 법령으로 출산을 막는 방법도 있었지만 급격한 인력 공백이 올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했습니다. 이곳의 주민들은 성장이 빠른 대신 수명도 짧아서 인력 공백기에 생산 체계가 무너질 수도 있는 것이었습니다. 백삼십팔 일차 정착지 인구수는 이백팔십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늘어난 인구를 먹여 살리기 위해 낚시시설이 대폭 확충되었고요. 물 수요가 늘어나면서 급수시설도 계속 늘려주게 되었습니다. 주기적인 가뭄으로 물 공급이 중간중간 끊기면서 식량과 물 공급은 여전히 아슬아슬한 줄타기 중이었죠. 확실한 것은 물이 있을 때 잔뜩 확보를 해둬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백사십오 일차 자신을 여왕 린이라고 칭하는 도적단 두목이 조공을 바치라는 요구를 해왔습니다.
I am your queen.
하지만 정착지는 도적단과 싸울 틈이 없었기 때문에 조공을 주고 돌려보내는 선택을 했죠. 어차피 무역으로 자원 수급이 잘 돼서 무리한 요구가 아니면 그냥 들어줬습니다.
Yes, fair and square.
기왕이면 다같이 생존하는 게 좋은 것이었으니까요.
Give what you got, that.
백오십칠 일차 정착지의 급수시설은 대폭 확충이 되었고 숲 필터를 가동해서 방사능 오염수도 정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 공급이 안정화가 되면서 정착지의 미관을 가꿀 여유도 생기게 되었죠. 약간은 조잡해 보였던 처음의 모습은 많이 사라지고 도시가 점점 짜임새 있는 모습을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백팔십칠 일차 스튜 요리법을 연구하게 되면서 취사장에서 스튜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튜는 재료에 물을 타서 일 인분을 팔 인분으로 만드는 기적의 음식이었죠. 게다가 정착민의 체력이 증가하는 효과도 있어서 가히 무결점의 음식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식량난 해소와 함께 건강까지 챙겨주는 음식이었으니까요.
백구십육 일차 정착지에서 동기부여 법령이 제정되었습니다. 이는 물과 음식을 더 소비하게 하는 대신 이십오 퍼센트 더 빠르게 움직이도록 하는 법령이었는데요. 어차피 스튜 덕분에 식량 효율이 여덟 배가 되었기 때문에 밥을 많이 먹는 건 아무래도 괜찮았죠. 덕분에 주민들은 빛의 속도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백십일 일차 먹고 사는 일을 졸업하면서 정착지에서는 환경미화 작업이 중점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다닥다닥 붙어있는 느낌보다는 살짝 여유 있는 느낌으로 도시를 차차 개선해 나가기 시작했고요. 중간중간에 나무 벤치를 설치해서 주민들이 휴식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백십사 일차 정착지에 태양광 발전기가 건설되었습니다. 이것은 전기의 도입이라는 큰 의미가 있었는데요. 앞으로 공장이나 온실 등 고급 시설들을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낮에만 가동이 되긴 했지만 밤에는 작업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굳이 시설을 돌릴 필요는 없었고요. 이백십오 일차 전기는 가장 먼저 재료 공장을 돌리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재료 공장에서는 유리와 강화금속을 만들 수 있었는데요. 최종 테크의 건물들을 건설하기 위해서는 이 고급 자원들이 꼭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이백십칠 일차 정착지에 모래 광산이 건설되었습니다. 이 시설은 전기를 사용해서 모래를 채굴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얻은 모래는 유리를 만드는 작업에 사용될 것이었습니다. 이제 필요한 고급 자원은 콘크리트 단 하나만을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이백이십사 일차 정착지에 열기구 정거장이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원정대를 바깥 세상으로 파견해주는 시설이었는데요. 이제 인접한 구역은 모두 탐색을 마쳤기 때문에 바깥 세상으로 나가야 할 필요가 생겼죠. 탐험을 통해 씨앗이나 연구재료를 확보할 수 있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원정을 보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백사십 일차 정착지에 콘크리트 공장이 들어서면서 마침내 콘크리트까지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필요한 모든 고급 자원들을 자력 생산이 가능하게 되었죠. 이것의 의미는 가장 진보한 시설들을 만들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백오십 일차 정착지에는 온실이 건설되었습니다. 온실은 전력을 사용해서 실내 농사를 지을 수 있게 해주는 시설이었는데요. 덕분에 방사능 오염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강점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물 소비량을 높여서 식량 생산을 가속화시킬 수 있는 옵션도 제공했죠. 물만 제대로 공급이 된다면 이 세 개의 온실로도 전체 식량 공급이 가능해지는 것이었습니다. 이백육십삼 일차 원정대는 열기구를 타고 동쪽 지역 탐험에 나섰습니다. 폐허 속에서 대원들은 티비와 라디오 등 이전 세대의 문물들을 보며 신기했죠. 아쉽게도 이곳에서는 생존자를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대원들은 여기서 수집한 자원들을 챙겨서 다시 정착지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이백육십칠 일차 정착지에서는 랜드마크인 등대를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험악한 조건의 땅에서 생존 문명을 이룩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었죠. 물론 등대를 완성하기까지는 두 단계를 더 거쳐야만 했는데요. 그것을 해금하기 위해선 먼저 인구수 천 명을 달성해야 했습니다. 이백칠십육 일차 주거구역에서는 주택 재건축이 한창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기존의 구식주택을 모두 최신식 주택으로 바꿔주는 작업이었는데요. 거기에 이제는 블록 간격을 최소 두 칸 이상 띄어서 좀 더 여유로운 느낌을 주도록 했습니다. 최신식 주택은 수용 인원이 두 배였기 때문에 굳이 공간을 아껴가며 지을 필요가 없었죠.
이백구십오 일차 주거구역의 재건축은 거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작업은 장식을 설치해서 주거 만족도를 높이는 것이었고요. 만족도가 높아질수록 출산율도 높아지기 때문에 장식을 잘 배치하는 것 또한 중요했습니다. 삼백이십삼 일차 주거구역을 손본 이후에는 산업구역을 재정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칸 이상의 간격을 두어서 답답한 느낌이 안 들게 하는 게 목표였고요. 하지만 건물마다 크기와 형태가 천차만별이었기 때문에 적절한 배치에 많은 고민을 쏟아야만 했습니다. 삼백이십팔 일차 서부 원정을 떠난 원정대가 생존자 무리와 마주쳤습니다.
At last, somebody's heard us. I'm yes.
이들은 열차를 집으로 개조해서 생존해왔는데 마치 영화 설국열차의 스토리를 연상케 했죠.
We were.
이들은 물이 떨어져서 지원해줄 것을 요청했는데 식량만 챙기고 물은 챙기지 않은 것을 확인했습니다.
Oh.
나중에 물을 가져다 줄 것을 약속하고 일단은 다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삼백사십칠 일차 전기를 활용한 펌프장이 본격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펌프장은 인력이 없어도 가동이 되는 장점이 있었는데 사실 인력이 너무 남아서 큰 메리트는 아니었죠. 현재는 물로 모든 자원을 사올 수 있을 정도로 물 공급은 넘쳐 흐르게 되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차 정착지 북쪽에 새롭게 농장을 건설하는 작업이 이뤄졌습니다. 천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옷감용 대마를 주로 심을 목적이었고요. 그 밖에도 밀을 심어서 맥주용 재료도 확보할 수 있도록 했죠. 중앙에는 관개시설로 주위에 정화된 물을 공급해서 방사능 오염이 침투하는 것을 막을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삼백육십칠 일차 정착지는 전례 없는 풍족한 시기를 맞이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의 민원을 가장한 협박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 시 창고를 습격하는 행태는 가히 도적단과 별 다를 게 없었죠. 이에 대한 대응 방법은 예상되는 요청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민들이 자주 요구하는 맥주와 비누 등은 바로 대량 생산할 준비를 해두는 것이었죠. 삼백칠십오 일차 농장에서 수확한 대마를 대마 방직 공장에서 본격 가공하기 시작했습니다. 방사능 슈트를 대량 생산하기 위해선 천이 많이 필요했는데 덕분에 어느 정도 수요를 맞출 수 있게 되었죠. 시간이 지날수록 주변의 방사능 농도가 강해졌기 때문에 주민수 이상으로 보호장비를 갖출 필요가 있었습니다. 삼백팔십칠 일차 정착지 재정비 작업은 거의 마무리되었고 등대 건설도 한 단계만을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이제 인구수 천 명을 달성해야 최종 단계를 해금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출산율과의 전쟁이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삼백구십 일차 농장 뒤편에는 실버타운을 건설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노인들을 대피소에 넣고 집을 젊은이들에게 줘서 아이를 낳게 할 의도였죠. 대신 실버타운인 만큼 주변 경치에 매우 신경을 써서 주거단지를 조성해 주었습니다. 사백십구 일차 갑자기 주민들이 더 큰 호사를 누리고 싶다면서 케이크 만 이천사백사십 개를 만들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식량이 남아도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케이크를 그만큼이나 많이 만들어라는 건 무리수였죠. 하지만 만들어주지 않으면 폭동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케이크 대량 제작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사백이십삼 일차 정착지의 두 개의 취사장은 만 이천 개의 케이크를 만드느라 쉴 틈 없이 돌아갔습니다. 주변에는 케이크를 만들다 목숨을 잃은 사람들의 흔적도 보였죠. 마침내 반나절을 남기고 수량을 맞추는 데 성공했지만 감사하다는 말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대신 앞으로 생각과 안건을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겠다는 답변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백이십구 일차 정착지에 역병이 돌면서 기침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주민 천 명을 달성하기 위해선 사망자 수를 최소화해야만 했죠. 일단 약 소비량을 이백 퍼센트 늘리는 정책을 써서 역병의 확산을 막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간신히 칠백 명대를 돌파한 상황에서 역병이 돈 것은 정말 뼈아픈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사백삼십 일차 장식 칠십육 개를 설치해달라는 민원이 들어왔습니다. 이미 장식은 적당히 배치가 되었지만 주민들의 요구는 거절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높은 출산율을 달성하기 위해 주민의 만족도를 계속 높게 유지해야만 했으니까요. 일단 만들고 다시 부수는 한이 있더라도 묻고 따지지 않고 바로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사백사십삼 일차 북쪽 원정에 나선 원정대는 탑 속에서 생존 중인 한 아저씨를 발견했습니다. 이곳에서 아저씨와 식량을 걸고 도박을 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아저씨가 도박에 재능이 없었던 나머지 계속 도박을 걸면 삼분의 이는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아저씨가 갖고 있는 식량을 죄다 털어갈 수 있었죠. 사백오십 일차 정착지의 주민수는 칠백오십 명을 돌파했습니다. 학교는 아이들 교육으로 매우 분주하게 돌아갔고요. 생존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방사능 슈트도 대부분의 주민에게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최대한 돌발 상황에 대비하면서 주민들의 심기를 거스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사백오십오 일차 주민에게서 모닥불 시설을 무려 여덟 개나 지어달라는 요구가 들어왔습니다. 이것만은 너무 터무니없는 요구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어쩔 수 없었죠. 이제 막 구백 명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만은 막아야 했습니다. 일단 변두리 지역의 시설을 몰아서 지은 다음에 요구를 만족시키자마자 해체하기로 했습니다. 사백오십팔 일차 정착지 인구수는 여전히 구백 명대를 유지했습니다. 이때 정착지 인근을 배회하던 생존자 무리가 식량을 제공받고 정착지에 합류 의사를 밝혔죠. 무려 백오십팔 명이라는 적지 않은 생존자가 합류하면서 마침내 인구수 천 명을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백육십사 일차 드디어 등대를 완성하고 활성화하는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이 등대는 생존 문명 건설에 성공했다는 것을 선언하는 일종의 기념비와 같은 것이었죠. 주변의 생존자들은 이 등대의 불을 보고 이곳이 안전한 정착지임을 확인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망가진 버스에서 시작된 정착지는 자급자족 능력을 갖춘 부유한 도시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깨끗한 물을 관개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서 방사능 걱정 없이 작물을 기를 수 있게 되었고요. 온실을 통한 안정적인 식량 생산으로 모든 주민들이 끼니 걱정 없이 배부른 세상을 이뤄냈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주민들은 새로운 것들을 계속 요구하겠지만 그것은 이제 자신들의 몫으로 남겨지게 될 것이었죠. 이렇게 사백육십사 일간의 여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동안 플레이했던 게임 중에서 가장 기대치가 높은 주민들을 만나서 고생했던 것 같네요. 하지만 그런 역경을 이겨내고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이 게임의 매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른 재밌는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유바.